네, 오늘은 참된 회복은 어떻게 시작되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스포츠를 보면서 가장 짜릿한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역전의 순간입니다. 축구, 농구, 또 배구와 같이 많은 스포츠를 보면서 우리는 역전의 순간을 경험하게 될 때마다 굉장한 카타르시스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2002 월드컵 8강전이었던 한국과 이탈리아전을 들 수 있습니다. 자, 후반 40분까지 1대 0으로 끌려다니던 한국은 패색이 짙었던 후반 40분 이후에 설기현 선수가 동점골을 넣고 또 그 이후에 연장전에서 안정환 선수가 헤딩골로 역전승을 하게 되는데요. 이 안정환 선수가 감격에 겨워서 반지 세레머니를 할 때 모든 국민 또한 너나 할 것 없이 부둥켜 안고 펄쩍펄쩍 뛰면서 굉장한 카타르시스를 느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자, 이것이 역전의 묘미이고 은혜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도 이런 놀라운 역전의 순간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13절 말씀에 아주 잘 담겨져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의 아들을 낳은지라. 자, 13절 말씀을 보시면 아주 은혜로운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표현이 있죠. 보아스가 룻을 아내로 삼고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아내라는 말이 룻기 전체의 내용을 볼 때 얼마나 감동스러운 표현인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룻기서를 보면 오늘 본문 앞부분에서 룻을 주로 어떻게 지칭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아내라는 말은 한 번도 쓰이지 않았습니다. 이방 여인, 하녀, 여종이라는 표현으로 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런 그녀가 이제 보아스의 아내가 되는 축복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은혜와 역전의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 축복이 거기서 머물지 않고 어디로 나아갑니까? 더 나아가서 임신을 하고 아들을 낳게 되는 그런 복으로 연결이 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너무나 대단한 역전이고 반전입니다. 자, 요즘 사회에서도 임신을 했다고 하면 주위 반응이 난리가 나죠. 집안도 경사고 교회도 경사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었던 고대 근동 사회는 더 그랬다는 것이에요. 그 당시는 임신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생각하는 그런 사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임신을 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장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더 큰 축복을 룻이 경험하고 있는 아주 복된 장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룻기 1장과 극명하게 대비가 되는 장면인데요. 여러분, 룻기 1장을 보시면 엄청난 비극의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자, 어떤 내용이 나오죠? 나오미라는 한 여인의 가정에 다가온 인생의 풍파를 저자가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런 슬픔이 닥치면 견딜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잔인한데요. 자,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까? 집안의 대들보와 같았던 나오미의 남편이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슬픔이 채 가시기 전에 집안의 기둥과 같았던 사랑하는 두 아들 말론과 기룐도 죽음을 맞이하죠. 자, 말이 그렇지 정말 삶이 삶 같지 않았을 것입니다. 남편도 죽고 아들도 죽고 또 두 며느리만 남은 전혀 소망이 보이지 않는 상황, 마치 저주를 받은 것과 같은 상황이 룻기 1장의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그 모습을 한마디로 표현하듯이 룻기 1장 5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자, 이렇게 룻기가 시작이 됐어요. 자, 지금 우리가 룻기의 시작과 마지막이 정말 극명하게 대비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룻기 저자가 이 극명하게 대비되는 모습을 통해서 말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는 것이에요. 자, 그것이 무엇일까요? 왜 이런 차이가 생겼는지 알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 자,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있어야 할 자리, 하나님의 백성이 있어야 할 위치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있어야 할 자리와 위치에 있는 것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 위치가 어디입니까? 그 자리가 어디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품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 하나님의 공급하심 아래 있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아름다운 삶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룻기의 처음과 이 마지막에 대비되는 모습을 통해서 룻기 저자가 하고 싶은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느냐, 하나님께 돌아오느냐, 바로 거기에 차이가 있음을 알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금 어디에 있는지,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지 그 위치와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룻기의 처음을 보면요, 이 나오미 가정의 위치가 어디에 있을까요? 첫 부분을 보시면 흉년을 피해서 모압 지방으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룻기의 시작은 이 나오미 가정의 위치를 조명하며 시작을 해요. 자, 오늘날의 관점에서는 이것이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성경이 쓰여진 배경 속에서는 굉장히 불신앙적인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이에요. 자, 왜 그렇습니까? 자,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신 땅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힘으로 잘해보겠다고 하는 그런 불신앙적인 자세가 이 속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없이 잘 살아보겠다는 불신앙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이것이 룻기의 시작에서 나오미 가정의 영적인 위치였습니다. 그런데 나오미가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옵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요. 자, 그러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채워주시고 회복시키고 역전을 시켜주시는 겁니다. 이것이 룻기 저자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자, 이것을 좀 다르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떠나면 수치를 경험하지만 우리가 주님께 돌아오면 영광을 경험한다는 사실이에요. 성도가 가슴에 꼭 품어야 할 그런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를 잘 아시죠? 탕자가 아버지를 떠났을 때 어떤 위치에 처하게 됩니까?
그 당시 유대인들이 가장 부정하다고 여기는 돼지를 치게 되고 심지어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없어서 못 먹게 되는 최고의 수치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탕자가 이런 시련을 겪고 난 이후에 아버지께로 돌아오죠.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아버지가 달려나와 목을 안고 입을 맞춥니다. 제일 좋은 옷을 내어 입히고 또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깁니다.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잡아서 잔치를 열죠. 자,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주님께 돌아왔더니 최고의 영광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룻기 저자가 말하고 싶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떠나면 수치를 경험하지만 주님께 돌아오면 영광을 경험한다는 사실입니다. 자, 따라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삶의 고난과 또 위기의 순간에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내 영적인 자리와 위치를 확인해 봐야 한다. 그리고 내가 거기서 벗어나 있다면 주님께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룻기 전체를 보면서 다시 한번 이 사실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우리 삶의 고난과 위기의 순간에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주님께 돌아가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나오미 가정은 기근을 피해서 하나님 없이 잘 살아보겠다고 고향을 떠났고 그때 남편과 자식을 잃고 수치를 경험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고난과 위기의 상황에서 절망에 머무르지 않고 다시 주님께 돌아와서 믿음의 고백을 하며 나아갔을 때 반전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역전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자, 물론 처음에는 쉽지 않은 일들이 많았습니다. 고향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이 있었고 온몸이 화끈거리는 사람들의 수군거림과 조롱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들은 하나님께 돌아왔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소망하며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자, 그때 하나님께서 주권적인 섭리로 역사하셔서 나오미와 룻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본문 14절과 15절에 보시면 더 큰 반전의 은혜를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자, 14절은 제가 읽고 15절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자, 이 말씀을 보면요, 굉장히 놀라운 반전의 내용을 보여줍니다. 자, 그것이 무엇입니까? 나오미를 조롱하고 비웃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손자를 본 나오미에게 축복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너무나 이해할 수 없는 반전의 은혜이죠. 자, 룻기 처음에 1장 20절에서 21절을 보면 나오미의 슬픈 고백이 나옵니다. 자, 이런 고백을 했었죠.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자, 그렇습니다. 지금 너무나도 대비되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오미가 고난과 위기의 상황에서 다시 주님께 돌아오니까 마라처럼 쓰디쓴 인생으로 전락했던 이 나오미의 인생이 생명의 회복을 맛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깊은 슬픔에 있던 나오미는 이 손자를 통해서 다시 깊은 위로와 기쁨을 얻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나오미의 가정처럼 다양한 위기를 경험합니다. 우리는 그 위기 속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그 위기도 우리 하나님의 손에 들어가면 얼마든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고난과 위기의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실 것을 믿고 주님께 돌아와 주님을 더욱 의지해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쓰디쓴 인생의 생명의 회복을 맛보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까지 치유하시고 기쁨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참된 회복의 시작은 하나님의 백성이 있어야 할 영적인 자리와 또 그 위치를 알고 그 영적인 자리와 위치를 지키는 것, 그리고 그 자리에서 벗어났을 때 속히 돌아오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회복의 시작이고 또 고난과 위기의 순간에 가장 근본적인 처방책입니다. 지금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혹 위기와 고난이 있다면 다른 것을 의지하기보다 첫 번째로 주님을 더욱 의지하라는 이 메시지를 우리가 마음에 품으며 오늘 우리 주님을 첫 번째로 의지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오늘 다음으로 우리가 묵상할 내용은 오늘 말씀 18절과 22절에 나오는 족보 속에 있습니다. 자, 룻기가 이렇게 족보로 끝을 맺는데요. 이 족보를 보면서 이런 질문을 우리가 던질 수 있습니다. 왜 룻기는 그 마지막을 이렇게 족보로 끝을 낼까? 자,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여기에도 룻기 저자가 하고 싶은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믿음입니다. 자, 이것이 무슨 말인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룻기 마지막에 나오는 족보 전체를 보면 등장하는 인물이 총 10명입니다. 자, 베레스로 시작해서 다윗으로 끝이 나죠. 자, 그런데요, 이 족보의 연대를 계산을 해보면 총 860년의 공백이 생깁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이 긴 기간 동안 과연 10대만 살았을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자, 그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10대만 기록이 돼 있을까요? 자, 거기에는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이 족보에 나온 사람은 860년 사이에 있었던 모든 사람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필요한 사람만 선택적으로 기록한 요약된 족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전제하고 이 족보를 볼 때 이 족보에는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자, 그게 뭐냐면 수많은 사람 중에 이렇게 10명만 선택하고 추려서 기록을 했다면 세상적인 기준으로 완벽하고 훌륭한 사람만 기록을 했을 수 있었을 텐데, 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완벽한 사람, 흠이 없는 사람만, 자랑하고 싶은 사람만 이 족보에 담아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족보 시작에 보면 베레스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죠. 자, 여러분, 베레스가 누구일까요? 창세기에 보시면 야곱의 아들 중에 유다라는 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다가 창세기 38장에 보면 정말 눈 뜨고는 볼 수 없는 일을 저지르는데요. 자, 그것이 무엇이죠? 이 유다가 다른 도시에 가서 몸을 파는 여자에게로 들어가는데 알고 봤더니 그 여자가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며느리 다말의 남편이 죽었는데 이 시아버지 유다가 이 사실을 알고도 아무런 조치를 해주지 않으니까 며느리 다말이 머리를 쓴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가 다른 도시에 갔을 때 몸을 파는 여자처럼 행색을 하게 되었고 유다가 자신에게 들어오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낳은 아들이 바로 베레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시아버지와 며느리라는 독특한 관계에서 태어난 아들입니다. 유대인의 관점에서 봤을 때 굉장히 부정한 사람이죠. 여러분, 만약 여러분의 족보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그리고 굳이 몇 명을 족보에서 추릴 수 있다면 이런 사람을 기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빼시겠습니까? 아마 저 같으면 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족보에는 이 사람 이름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자, 왜 그럴까요? 무엇인가 이를 통해 룻기 저자가 하고 싶은 메시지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자, 한 명을 더 보면요. 자, 20절에 살몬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살몬이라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자, 여호수아를 보면 하나님께서 결혼을 금하신 족속 중에 가나안 족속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가나안 족속에 속하는 우리가 잘 아는 여리고성 사람 중에 라합이라는 기생이 있죠. 자, 이방 여인입니다. 그런데 이 이방 여인 라합과 결혼한 사람이 바로 살몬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 이방인은요, 이스라엘이 개처럼 천하게 여겼습니다. 자, 그런데 굳이 이 이방인과 결혼한 사람을 족보에 담았다는 거예요. 자, 왜 담았을까요? 자, 여기에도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살몬이 라합과 낳은 아들이 바로 오늘 4장 말씀에서 룻과 결혼한 보아스라는 사실입니다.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보아스가 모압 여인 룻과 결혼을 해서 오벳을 낳았고, 오벳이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를 낳고, 이새가 다윗을 낳았다. 자, 그런 이야기가 룻기 제일 마지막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족보가 다윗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인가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당시 이스라엘에서 다윗하면 최고의 가문입니다. 그리고 이 가문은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로 이어지는 가문입니다. 자, 그런데 그 족보를 봤더니 순수 혈통의 유대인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부정한 사람도 있고 이방 사람도 있고 다양한 사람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자, 우리가 마태복음 1장에 나오는 족보에서도 그런 사실을 동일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완벽하고 훌륭한 사람만 족보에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이 족보에 이렇게 흠있고 부족한 사람들을 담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수치로 여길 만한 역사를 담아 놓았을까요? 자, 그것은 다른 것이 없습니다. 자, 이 말을 저자가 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은 혈통이나 인종에 따라서 혹은 신분에 따라서 이루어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께 대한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임을 보여주고 싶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 또한 얼마나 반전의 은혜입니까? 얼마나 역전의 은혜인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기준으로 선택하신다면 우리 중에 주님의 백성이 될 사람이 얼마나 있고 구원받을 만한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실 때 결코 인간의 혈통이나 사회적 지위나 또 과거의 이력이나 이런 외적인 조건으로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만을 보신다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과 믿음을 보십니다. 따라서 비록 우리가 아무런 외적인 조건을 갖추지 못하고 어려운 조건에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 자를 존귀하게 여기시고 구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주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또 하나의 역전이고 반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주님께서 주셨다면 죄로 인해 소망이 없고 또 기쁨이 없는 내 인생에 최고의 반전과 역전을 허락하신 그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죄 가운데 있던 내가 주님의 백성이 된 것이 최고의 반전이고 역전입니다. 그리고 이 정체성을 가지게 된 그 이유와 근원을 아는 것이 참된 회복의 시작점입니다. 찬송가 305장에 귀한 고백이 있습니다. 이런 고백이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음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룻기 마지막 장을 통해서 참된 회복의 시작은 어떻게 시작되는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참된 회복의 시작은 그 자리와 위치를 점검하고 그 영적인 자리를, 위치를 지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정체성을 얻게 된 그 이유와 근원을 아는 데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 아래, 하나님의 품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영적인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 영적인 자리에 우리를 세우시기 위해 주님은 보혈을 흘리셨고 우리는 그 은혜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통치 아래 있음에 가장 기뻐하고 또 행복할 수 있는 그런 밤, 또 그 은혜로 이 자리에 섰기에 가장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복된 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